다이소에서 구매한 자수 세트입니다. 선인장 화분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수틀이 들어있습니다. 보통 수틀은 삼천 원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틀 가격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수틀을 위에를 좀 풀어주시고요. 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늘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이렇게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참고를 해서 예쁘게 만들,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먼저 원단을 펼쳐 놓은 다음에 수틀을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위치에다가 <clears throat> 놔주시고 수틀을 그대로 당겨서 다시 조여서 팽팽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같이 첨부가 되어 있는 바늘에다가 실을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여기 위에 글자를 먼저 한번 해볼 텐데요. 색깔을 어떤 걸 해볼까요? 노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십자수 실을 사용을 하면 되고요. 일단은 여기에 되어 있는, 첨부되어 있는 실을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십자수 실이 있으면은 다른 색깔로 바꿔서 만들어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실 구멍이 되게 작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같이 넣어서 쓸 수는 없고요. 여기에다가 분리를, 어, 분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두 줄, 세 줄, 세 줄로 분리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는 조금 약간 도톰한 게 훨씬 더 표현이 잘 되기 때문에 글씨를 조금 굵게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일단은 세 줄을 바늘에 넣었는데 뒤에 부분을 같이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럼 총 여섯 줄이 되죠. 여섯 줄이 된 상태에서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바늘을 한, 들어와 주고요. 한 땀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되돌아오는 백스티치라고 합니다. 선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스티치입니다. 이렇게 선을 따라가면서 땀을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따라가면서 백스티치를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자는 이렇게 백스티치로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점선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러닝 스티치라고 해가지고 점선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그 선을 참고로 해서 스티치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그려져 있는 선이 굵기 때문에 좀 실을 좀 굵게 하시는 게 밑에 선이 표현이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겹, 저는 지금 여섯 줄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선을 따라가면서 스티치, 러닝 스티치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티치를 놓아주세요. 자, 이렇게 러닝 스티치 해 주었고요. 가장자리는 이 글자와 마찬가지로 백스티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땀을 앞에 넣고 보통 가장자리를 백스티치를 많이 합니다. 한 땀을 빼서 다시 제자리로. 그래서 선인장의 가장자리는 모두 백스티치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스티치로 가장자리 라인 수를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플릿 스티치라고 해서 한 땀을 뜨고 아래쪽에서 한 땀을 빼준 다음에 한 땀 뜬 거에다가 가운데를 갈라주세요. 사이에다가 찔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 땀 아래에서 내려와서 땀 사이에 그대로 찔러 넣어주세요. 스플릿 스티치라고 합니다. 다시 아래로 내려와서 땀의 중간에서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쪼개어 준다라고 해서 스플릿 스티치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선인장의 가운데 결을 표현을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X자로 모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한 땀, 이쪽에서 한 땀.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 위치에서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